이게 사람 새끼냐? 어? 어머니한테 썩은 사과를 먹여?
사건은 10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.
두 번 터치하면 다음 장면이에요. 꼭이요.
어머니, 저희 왔어요. 재수 씨 식사 중이셨네요.
형, 형수님, 연락도 없이 어떻게 오셨어요? 어서 와서 같이 드세요.
어머니는 어디 계셔?
아주버님, 어머니는 방금 식사 마치고 주무세요. 오늘 좀 피곤하셨나 봐요.
어머니, 둘째네 집에서 지내시는 거 괜찮으세요? 몸은 좀 어떠세요?
많이 좋아졌어.
형님, 걱정 마세요. 이 사람이 장모님보다 더 챙긴다니까요.
그래, 고맙구나. 나는 급한 회사 일 때문에 먼저 갈게. 다시 연락하마.
하지만 이 모든 건 연극이었다.
이런 가방을 놓고 왔네?
엄마, 형이 준 돈 탐내지 마. 그거 다 내 술값이야. 이 썩은 사과나 먹고 빨리 와서 빨래하고 화장실 청소 다시 해.
사과가 다 썩었는데 이걸 어떻게 먹니?
못 드시겠어요? 그럼 내일부턴 물도 없어요. 굶어 죽고 싶으세요?
그 순간 가방을 찾으러 돌아온 민준.
이게 사람 새끼냐? 어? 어머니한테 썩은 사과를 먹여? 내가 준 돈으로 호의호식하면서 어머니를 괴롭혀? 네가 그러고도 사람이야?
아주버님, 저희도 고생하는 건 알아주셔야죠.
그만해요. 당신도 똑같은 사람이에요. 내가 매달 생활비 보내주면서 어머니 좀 돌봐달라고 했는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? 오늘부터 어머니는 내가 모십니다.
이런 몰상식한 동생 부부 참교육 제대로 됐나요? 더 통쾌한 이야기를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